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38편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시편 38편 15절에서 22절까지 원수가 활발하며 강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자가 실족했을 때 그를 더 힘들게 만드는 것은 악한 자들의 조롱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까지 조롱하고 훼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럴 때 신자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님이 응답하시기를 구하고 있죠. 그는 지금 자신의 원수들이 자신의 실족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고통스럽게 생각합니다. 스스로 실족한 것도 고통스러운데 악한 자들이 자신으로 인해 목소리를 높이고 교만하게 행하는 것은 더 견디기 힘든 일이죠. 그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에 개입하셔서 자신의 원수들이 교만하게 행하는 것을 막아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실족하여 넘어졌을 때라도 악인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신자가 넘어졌을 때 그것을 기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교만하게 행하는 악한 자들 말이죠. 이런 자들은 신자가 죄로 인해 넘어졌을 때 그것을 판단하며 비난합니다. 그리고 그 인생과 믿음 전체를 부정하며 그를 악한 자로 몰아세우기도 하죠. 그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을 비난하고 부정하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참 견디기 힘든 일이죠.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범죄로 인해 넘어졌습니다. 이방 민족의 침공을 받아 혹독한 심판을 받고 있었죠.
그들이 예루살렘에 갇혀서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앗수르 왕은 그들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자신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없을 것이라고 아주 교만하게 말하죠. 이것은 히스기야에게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죠. 그리고 응답하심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교만을 치시고 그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훼방받지 않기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어서 말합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넘어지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의 죄악 때문에 근심하고 크게 슬퍼하죠. 그 죄에서 돌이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깊이 회개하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해야 됩니다. 참된 회개는 깊은 후회를 동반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게 되었음을 깨닫기 때문에 그런 거죠. 죄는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의 지혜롭고 공의로운 다스림을 벗어나게 만들죠. 그 결과는 죄로 말미암은 고통과 허망함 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를 깊이 후회하고 슬퍼해야 돼요. 이것은 비단 눈물 흘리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죄의 결과에 대한 이해에서 오는 깊은 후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죠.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둘째 아들은 자신의 비참한 처지를 인식합니다. 그리고 전에 아버지 품에 있을 때 자신의 복된 삶을 기억하죠. 그리고 깊이 후회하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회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다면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 죄를 깊이 후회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회복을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어서 말합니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원수가 아주 활발하게 행하며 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당하게 시편 기자를 미워하며 악으로 선을 대적한다고 고발하죠. 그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거나 멀리하지 않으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오셔서 손을 내밀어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서 활발히 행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을 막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악한 자들의 세력이 더 강합니다. 신자가 실족했을 때 그들은 더 기세가 등등해서 돌아다니며 공격하고 넘어뜨리죠. 그들은 신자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비난할 뿐 아니라 신자의 삶과 믿음 전체를 부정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들 자신이 선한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약한 이웃을 돕고 가난한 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배를 불리고 다른 이들을 부리며 대접받는 것을 좋아하죠. 그러니 하나님이 명하신 이웃사랑의 삶을 거짓된 것으로 부정해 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순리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신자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일으켜 세우시기를 구해야 됩니다. 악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다시금 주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주님은 악한 자를 누르시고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신자는 악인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죠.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내어 다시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